안녕하십니까. 대구의 고배드맨입니다. 예, 어제는 막 비도 오고, 그러니까 막 하루 푹 쉬고, 제 개인적 볼일 좀 보고, 그러니까 어제 완전 막 하루 종일 막 푹 쉬었습니다. 그러니까 오늘 아침에부터 출동하려고 했더니 관계네. 오늘은 어제보다 비 더 많이 와보고, 그러니까 지금 막 우리 꼬맹이들 학교 바래다 주고 지금 작업실로 올라가고 있는데, 이야, 오늘 막 완전 막 비를 갖다 부으네요. 갖다 부으리. 막 얼마나 따라붙는 지금은 좀 주춤해졌는데, 아, 아침에는 막 앞이 안 보일 정도로 겁나게 따라다닙니다. 예, 오늘은 또 재밌는 어, 작업들로 막 오늘 하루를 또 출발해 보려고 합니다. 작업실에서 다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또 온다, 또. 또 막 쉐리 붙네, 또. 막, 어이? <laughs>